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일가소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신발장 여섯 칸이 되어 있는데요. 마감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부장에 데일리 수지 놓을 수 있게끔 조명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 중 화이트 칼라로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우측에 작은 방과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좌측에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일 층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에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삼성 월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의 채광이 좋습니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서향창이고요. 좌측으로 보이는 창이 남향창입니다. 남서향이라 집 안에서의 채광이 좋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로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보이는 숲세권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바로 위에가 산 전망이 있고요. 앞에 잔디 마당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잔디 마당과 디딤돌과 정원수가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지금 우측에 옆집에는 입주해서 살고 있는데요. 우측에 입주하신 분처럼 앞부분이 저렇게 렉산을, 이쪽에 렉산을 꾸며주시면 훨씬 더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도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칼라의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심플해요. 주방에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 칼라로 되어 있고요. 식탁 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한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 바로 위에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요. 좌측에는 냉장고와 냉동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은 뒷부분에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김치 냉장고를 이쪽 공간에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부분에는 잔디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공간은 이렇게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방 공간인데요. 아직 공사가 다 안 돼 있어요. 참고해서 보시고요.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이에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변기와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양쪽의 벽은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층 공간에는 좌측으로는 작은 방과 공용 욕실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벽면에는 그린 칼라와 천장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늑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안방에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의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안방의 침대에서 보신다면 전망이 이렇게 좌측과 우측에 다 이렇게 숲세권 전망이에요. 이 전망을 볼 수 있게끔 이쪽 창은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안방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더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시스템장이 디귿자로 짜여져 있고요. 안방의 욕실 부분입니다. 아직 다 마감이 안 되는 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샤워할 수 있는 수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는 수납장과 거울, 세면대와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전망이 너무 좋은 전원주택이고요.
이 복도 공간에는 발코니 공간이 있어요. 발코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존 되어 있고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작은 방 공간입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방 안에서의 전망이 좋아요. 작은 방에서도 슬라이더 문 열면 시스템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도 양쪽 복도 양쪽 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삼 층의 다락방 공간, 좌측에도 이렇게 다락방도 사용할 수 있게끔 층고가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픽스장이 되어 있고요. 다락방에는 방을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 두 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락방에서 마당의 정원이 보이고요. 바로 위에 숲세권 전망이 보입니다. 예, 오늘은 경기도 곤지암에 있는 전원주택 안내드렸고요. 가격 대비 분양가가 육억 오천입니다. 요즘에 육억대 전원주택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현장은 분양가 육억 오천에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잘 나오고 잔디 마당이 넓게 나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현장의 자세한 문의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